엔도타인은 제가 봤을 때 유지되는 고정력이 제일 약하지 않을까. 스크류를 이용하는 방법은 실을 통해서 하는 건데 사실 굳이 이물질을 넣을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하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저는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미호성형외과 원장 윤정원입니다. 이마거상은 눈썹과 속눈썹의 거리가 가까워서 연배가 드시면 드실수록 이제 눈이 처지고 인상이 이제 강해져 보일 때 인상을 조금 더 환하게 그리고 자연스럽게 바꿀 수 있는 수술인데요. 요즘에는 이제 뭐 이마거상에 대해서 엔도타인으로 고정한다라든지 흡수성 스크류로 고정을 한다든지 실로 고정한다라든지 뭐 얘기가 있는데, 저는 이제 수술을 실로 시행하고 있는데요. 오늘 그 이유에 대해서 이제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이마거상을 간단하게 이제 그림을 그려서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 내시경을 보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흉터를 안 보이게 하려고 헤어라인 쪽에 이제 이마를 당길 때 손상시키면 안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신경이죠. 절개창을 작게 해서 1.5에서 2cm 정도의 절개를 이렇게 5개를 내고요. 이렇게 내시경이 들어가거든요. 이 눈썹 위쪽에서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상안와신경이라는 건데요. 이게 이제 이마 쪽과 그다음에 이 두피 앞부분을 이제 감각을 담당하는 신경이고, 또 한 가지는 요 옆에서 안면신경에 이제 이마 분지라는 것이 나오는데, 얘네들은 이제 이마를 위로 올려주거나 눈을 꽉 감거나 하게 하는, 얘는 운동신경이고 얘는 감각신경입니다. 그래서 이마 거상 수술을 할 때 핵심은 이 신경들을 최대한 보존을 하면서 여기 있는 피판을 완전히 다 든 다음에 이걸 최대한 위쪽으로 당겨줘 가지고 고정을 하는 수술이거든요. 근데 아마 모든 선생님들께서 뭐 물론 개개인의 스킬의 차이는 있을 수는 있지만 다 내시경을 이용해서 신경 분지들을 안전하게 지키면서 박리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오늘 말씀드린 이제 재료들은 이걸 다 박리한 후에 이 이마 피판을 최대한 위로 당겨서 고정을 할 때 어떤 재료를 쓰느냐가 오늘은 이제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들이거든요. 요즘에 이제 세 가지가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하나는 엔도타인. 엔도타인은 이제 흡수성 플라스틱이거든요. 얘네는 이제 엔도타인 전용 드릴이 있어요. 뼈에다가 이제 이렇게 구멍을 내가지고 이렇게 돌기가 달린 플라스틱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피판을 최대한 당긴 다음에 이 플라스틱에 이렇게 꾹 눌러가지고 이제 고정을 하게 되는 거죠. 2번 스크류. 스크류 말 그대로 나사인데, 이것도 이제 아마 하시는 원장님들마다 방법이 다를 텐데, 이 나사를 여기에 박고 나사에 이렇게 구멍이 있어요. 구멍에다가 이렇게 실을 통과시켜 가지고 이걸 당겨 가지고 이제 최대한 고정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나사는 아마 대부분 흡수가 안 되는 나사를 쓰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저는 실을 쓰는 방법을 제일 많이 쓰고 있는데요. 터널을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여기에 이제 실을 통과시켜서 이 피판을 이제 이렇게 잡아 당겨서 묶어주는 방법인 거죠. 제가 실을 쓰는 이유는 단순히 단 한 가지입니다. 고정이 강해야 돼요. 연배가 많으신 분들은 예를 들어서 이마거상 수술이든 안면거상 수술이든, 선생님 저 얼굴이 너무 많이 당겨졌어요, 이마가 너무 많이 당겨졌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은 없거든요. 대부분은 시간이 지나면서 다 내려오면서 다시 제자리를 찾으려고 하기 때문에 가능한 한 많이 당겨서 강한 고정력을 유지하는 게 저는 관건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엔도타인은 제가 봤을 때 흡수성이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사실은 고정할 수 있는 위치가 한 곳이에요. 왜냐면 이마 피판을 당길 때 이마 피판보다 뒤쪽에 고정은 할 수는 없고 너무 앞쪽에다 고정을 하다 보면 이마 쪽에 엔도타인이 튀어나와서 보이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아마 유지되는 고정력이 제일 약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스크류를 이용하는 방법은 실을 통해서 하는 건데 사실 굳이 이물질을 넣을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하는 부분이고요. 제가 생각했을 때 실을 가장 고정력이 강하다고 생각을 하는 이유는 피판을 들고 이 절개가 일어났을 때 가능한 한 뒤쪽에다 구멍을 뚫면 이게 가장 많이 당겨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실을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도 말씀드렸듯이 어쨌든 이 세상에서 제일 좋은 골프채가 없듯이 사실 자기 손에 맞는 게 제일 좋은 재료고 좋은 수술인 거거든요. 엔도타인의 장점은 그건 것 같아요. 수술이 조금 더 수월하고요. 엔도타인이 조금 더 아무래도 흉터적인 측면이나 아니면은 소위 말하는 이제 견인성 탈모 이런 거에 대해서는 더 우월한 건 맞거든요. 저의 경험으로 흉터나 탈모도 가능한 한 적게 오게 할 수 있고요. 혹여나 왔다고 치더라도 그걸 얼마든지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견인력과 고정력이 강한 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출혈이 적고 부기도 적고 회복 기간도 빠르다라고.
네. 제가 봤을 때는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결국 출혈과 붓기는 박리에서 나타나는 거지 고정에서 나타나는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엔도타인으로 고정하나 스크류로 고정하나 실로 고정하나 뭐 더 출혈이 많고 그런 건 없어요, 사실은. 결국은 이 세 가지 다 그 두개골에다가 구멍을 내야 되는 건 마찬가지거든요. 그러니까 이 세 가지가 붓기의 차이가 있다는 건 저는 동의는 못 하겠어요, 솔직히. 완벽한 재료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물론 엔도타인이 최근에 나온 거긴 하지만 엔도타인도 써보고 실도 해봤는데 결국은 이제 많은 분들이 말씀을 하시는 게 수술 직후보다는 조금 돌아왔다, 조금 내려왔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어머님들이. 그러니까 결국은 제가 생각했을 때 이 수술의 관건은 얼마나 강하게 견인을 할 수 있고 얼마나 이제 오랫동안 고정을 할 수 있느냐가 관건인 것 같아서, 물론 자기 손에 맞는 수술이 제일 좋은 재료이겠지만 저의 다년간의 경험에 있어서는 저한테는 실이 제일 잘 맞는 것 같아서 저는 실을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부분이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